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같이 한번 던져볼 질문이 있는데요. 아주 잘 관리되고 있는 하나의 큰 시스템, 그러니까 소위 모놀리스라고 부르는 게 과연 최선일까요?
네, 요즘 많이들 고민하는 부분이죠.
아니면 또 요즘 많이 이야기하는 것처럼 여러 개의 작은 시스템, 마이크로 서비스로 이렇게 잘게 나누는 게 더 효과적일지. 이게 참 최근에 Rails 커뮤니티에서 이 문제 관련해서 정말 흥미로운 이야기들이 나왔어요. 서로 완전히 상반된 경험담이라서요. 오늘 좀 깊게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네, 양쪽 다 들어볼 만한 이야기들이죠.
그래서 오늘은 일단 최신 Ruby on Rails 8.1 release에서 뭐가 달라졌는지 주목할 만한 내용들을 먼저 살펴볼 거고요. 그리고 이어서 방금 던진 질문이랑 관련해서요. 대규모 애플리케이션을 운영하는 두 가지 다른 전략, 모놀리스를 계속 유지하면서 발전시키는 방식하고 또 마이크로서비스로 분리하는 방식, 이 두 가지에 대한 실제 사례들을 좀 비교 분석해 보겠습니다.
네, 아주 시의적절한 주제인 것 같습니다.
오늘 저희가 참고한 자료는요. Rails 공식 발표 내용이랑 여러 개발자분들이 X, 예전 트위터죠. 거기에 공유해 주신 생생한 경험담들, 그리고 실리콘밸리의 유명 플랫폼 AngelList 있잖아요. 거기 수석 엔지니어의 발표 내용을 주로 참고했습니다.
네, 실제 현장의 목소리가 많이 담겨 있겠네요.
네, 그래서 이번 이야기를 통해서 Rails 8.1의 새로운 기능들이 실제 개발에 어떤 영향을 줄지 그 감을 좀 잡아보고요. 더 나아가서는 아키텍처 선택이라는 이 어려운 문제 있잖아요. 여기에 대한 현실적인 고민들, 그리고 그 결과들을 보면서 여러분의 프로젝트에도 적용해 볼 만한 어떤 통찰, 힌트를 얻어가시는 게 저희 목표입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까요?
네, 좋습니다.
먼저 기다리고 기다리던 Rails 8.1 버전이 드디어 정식 출시됐습니다. 와!
네, 나왔죠.
이게 보니까 500명이 넘는 개발자들이 기여를 했고 2,500건 이상의 커밋이 반영됐다고 해요. 정말 상당한 규모의 업데이트죠.
그렇죠. 커뮤니티 기여가 정말 활발해요.
그리고 이미 Shopify나 그 37signals의 HEY 같은 유명 서비스에서는 안정적으로 사용 중이라고 하니까 꽤 믿을만하다고 볼 수 있겠네요. 이번 8.1 버전의 큰 흐름, 핵심 주제는 안정성하고 개발자 경험의 진화, 이렇게 요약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딱 맞는 요약 같습니다. 개발자 친화적인 개선이 많더라고요.
가장 눈에 띄는 기능 중 하나, 이거 먼저 얘기할 것 같은데요. Active Job Continuations입니다.
아, 그거요? 네네.
37signals의 도널 맥브린이라는 분이 주도한 기능인데요. 이게 뭐냐면 예를 들어 몇 시간씩 걸리는 아주 긴 백그라운드 작업 같은 거 있잖아요.
네, 그런 거 있죠. 데이터 처리라던가.
맞아요. 그런 걸 실행하다가 뭐 서버 재시작이나 배포 때문에 중간에 딱 끊길 수가 있단 말이죠. 이 기능은 그럴 때 작업을 처음부터 다시 돌리는 게 아니라 중단됐던 바로 그 지점부터 이어서 계속할 수 있게 해주는 거예요.
오, 굉장히 유용하겠는데요.
그렇죠.
특히 Kamal 같은 도구로 배포할 때 컨테이너가 안전하게 종료되길 기다리는 시간이 기본 한 30초, 이 정도로 좀 짧거든요.
네, 타임아웃이 있죠.
네, 그래서 이 시간 안에 안 끝나는 긴 작업들은 그냥 실패해버리는 경우가 많았다고 해요. 이런 골치 아픈 문제를 해결하는데 아주 좋다고 합니다.
네, 맞습니다. 이게 특히 요즘 많이 쓰는 컨테이너 기반 배포 환경에서는 그 중요성이 더 커요. 배포 과정에서 작업이 뭐 예기치 않게 중단되는 일이 생각보다 자주 있는데 그때마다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면 상당한 자원 낭비가 발생하죠. 비효율적이고요. 근데 중단 지점부터 이어갈 수 있다는 건 단순히 편리함 그 이상이에요. 장시간 돌아가는 중요한 백그라운드 작업의 신뢰도하고 안정성을 크게 높여주는 아주 핵심적인 개선이라고 봅니다. 운영 안정성 측면에서 정말 반가운 소식이죠.
아, 그렇군요. 단순히 편의 기능이 아니라 안정성이랑 직결되는 거군요. 컨테이너 환경에서는 특히 더요. 알겠습니다. 다음으로 주목할 만한 건 Shopify의 아드리아나 챙이 이끈 Structured Event Reporting입니다. 구조화된 이벤트 reporting, 뭐 이렇게 번역해야 하나요?
네, 뭐 그런 의미죠.
기존에는 시스템 로그가 주로 사람이 읽기 편하게 텍스트 형태로 쭉 기록됐잖아요.
그렇죠. 그냥 텍스트 파일로 남기는 경우가 많았죠.
근데 이제는 기계가 이해하기 쉬운 구조화된 이벤트 형식으로 로그를 남길 수 있는 표준 API가 도입된 겁니다. 예를 들어서 코드에 rails.events.notify user.signup user ID 123 이메일 user@example.com 이런 식으로 쓰면요. user.signup이라는 이벤트가 특정 사용자 정보 user ID 123 이메일 주소와 함께 발생했다는 사실이 명확하게 구조화된 데이터로 기록되는 거죠.
네, 이건 시스템의 상태를 외부에서 얼마나 잘 파악하고 이해할 수 있는지 그걸 나타내는 관찰 가능성이라는 개념을 높이는 데 아주 중요한 변화입니다.
관찰 가능성.
네, 로그 데이터가 이렇게 구조화되면 뭐 Datadog이나 New Relic 같은 모니터링 도구랑 연동하는 게 훨씬 쉬워지고요. 데이터를 기반으로 해서 자동화된 분석이나 알림 설정 같은 것도 훨씬 용이해지죠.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게 애플리케이션 코드가 직접 특정 이벤트를 구독해서 원하는 로직을 실행할 수도 있게 돼요.
아, 구독이요?
네. 이건 필요에 따라서 시스템 내부에 이벤트 기반 아키텍처, event driven architecture 요소를 좀 점진적으로 도입할 수 있는 길을 열어준다는 의미도 있습니다. 요즘 logging이나 모니터링 트렌드하고도 아주 잘 맞는 방향의 발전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와, 그렇군요. 단순히 로그 포맷 변경이 아니라 이벤트 기반 아키텍처 도입까지 염두에 둔 거네요. 시스템이 복잡해질수록 내부 동작 파악하는 게 중요해지는데 정말 도움 많이 되겠어요.
그리고 또 37signals에서 나온 기능인데요. 제레미 다이얼라는 분이 주도한 Local CI 환경, Local CI 기능도 아주 흥미롭습니다.
아, Local CI요?
네, 보통 CI/CD 파이프라인 하면 뭐 GitHub Actions나 GitLab CI 같은 클라우드 서비스를 떠올리잖아요.
그쵸. 보통 그렇게 쓰죠.
근데 이건 그게 아니라 개발자 개인의 로컬 컴퓨터, 특히 요즘 개발용 맥북 같은 거 성능 엄청 좋잖아요.
네, 그렇죠. M 시리즈 나오고 나서.
네, 그런 강력한 local machine을 활용해서 테스트 suite를 병렬로 아주 빠르게 실행하는 방식입니다. 실제로 HEY 서비스 사례를 보니까요. 무려 3만 개나 되는 테스트가 클라우드 CI에서는 10분 이상 걸렸대요.
10분이요? 꽤 기네요.
네. 그런데 M1 Max 칩을 탑재한 강력한 로컬 맥북에서는 이게 단 1분에서 2분 만에 끝났다고 합니다. 파이프라인을 쉽게 설정하고 실행할 수 있는 기본 설정 파일 config ci.rb도 포함됐고요. 심지어 GitHub CLI랑 연동해서 로컬 테스트 통과 여부에 따라 PR 상태를 자동으로 업데이트하는 기능까지 지원한다고 하니까 개발 속도 향상에 꽤 기여할 것 같아요.
네, 이게 개발자 입장에서는 코드 수정하고 나서 테스트 결과를 기다리는 시간, 이걸 피드백 루프라고 하잖아요. 이걸 획기적으로 단축시킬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매력입니다.
그렇죠. 바로바로 확인이 되니까.
네, 개발 생산성 향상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거죠. 경우에 따라서는 뭐 클라우드 CI 서비스 비용을 절감하는 효과도 있을 수 있고요. 다만 한 가지 좀 고려해 볼 점은 있어요. 이 방식이 개발자 개인 장비의 성능의 테스트 속도나 결과의 일관성 같은 게 좀 좌우될 수 있다는 점이죠.
아, 그럴 수 있겠네요.
네, 팀 내에서 개발 환경 편차가 크다면 모두가 동일한 CI 경험을 갖기 어려울 수도 있고 어쩌면 특정 개발자의 고사양 장비에 좀 의존하게 될 수도 있겠죠. 장단점을 잘 따져보고 도입해야 합니다.
그렇군요. 팀 상황에 따라 이게 좋을 수도 아닐 수도 있겠네요. 신중하게 결정해야겠어요. 그 외에도 몇 가지 주목할 만한 변화들을 좀 빠르게 짚어보겠습니다. 우선 Markdown 렌더링 기능이 추가됐어요. 컨트롤러에서 format.md 옵션으로 Markdown 형식의 응답을 바로 생성할 수 있게 됐습니다. 뭐 AI 챗봇 응답이나 문서 기반 서비스 만들 때 유용할 것 같아요.
네, 간단하게 쓸 수 있겠네요.
그리고 배포 편의성 측면에서는요. Command Line Credentials Fetching 기능 덕분에 Kamal 같은 배포 도구가 Rails의 암호화된 credentials 파일에서 직접 비밀 키를 읽어올 수 있게 됐고요.
아, 외부 도구 없이요?
네. 그리고 Kamal 2.8부터는 Registry Free Deployments가 기본이 돼서 Docker Hub 같은 외부 이미지 registry 없이도 로컬에서 바로 배포를 시작할 수 있게 돼서 좀 진입 장벽이 낮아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오, 점점 편해지네요.
또 Deprecated Associations라는 기능도 생겼는데요. 이건 Active Record 모델 관계를 점진적으로 제거할 때 유용해요. Deprecated True 옵션을 주면 해당 관계를 사용할 때 경고나 예외를 발생시켜서 refactoring 과정을 좀 안전하게 안내해 주는 거죠.
네, 레거시 코드 정리할 때 도움이 되겠네요.
아, 그리고 이거 Rails 개발자 스튜어트 옘이라는 분이 공유한 내용인데 이건 정말 사소해 보이지만 개발자들 사이에서 엄청 환영받는 변화입니다.
뭔가요?
DB schema 파일 아시죠? 데이터베이스 구조 정의하는 파일이요.
네네, 맨날 보는 거죠.
여기서 각 테이블의 column들이 이제 자동으로 알파벳 순서로 정렬됩니다.
아, 진짜요?
네. 저도 예전에 migration 순서 때문에 이 column 순서가 막 계속 바뀌어서 Git에서 불필요한 충돌 나고 변경 내역 지저분해지고 이런 경험 진짜 많았거든요.
아, 맞아요, 맞아요. 그거 은근히 신경 쓰였죠.
그렇죠. 이제 이런 불편함이 사라지게 됐습니다. 정말 반갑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이런 소소한 개선들이 모여서 개발자들의 일상적인 협업 경험을 실제로 크게 향상시켜요. 뭐 GitHub PR 번호로는 #532181이라고 하던데 프레임워크가 단순히 막 큰 기능 추가만 하는 게 아니라 실제 개발 현장에서 개발자들이 겪는 이런 소소한 불편함에도 귀 기울이고 있다는 좋은 신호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디테일이 개발자 만족도를 높이는 거죠.
맞아요. 정말 공감합니다. 자, 이렇게 Rails 프레임워크 자체는 개발자 경험과 안정성을 높이는 방향으로 계속 진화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이렇게 강력해진 도구를 가지고 실제 크고 복잡한 시스템을 만들 때는 또 다른 큰 질문에 부딪히게 되죠.
네, 아키텍처 문제죠.
맞습니다. 바로 시스템 전체를 어떤 구조로 가져갈 것인가 하는 이 아키텍처 문제. 여기서 아주 대조적인 두 가지 실제 이야기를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 Rails 개발자 Branko Petric의 경험부터 들어보시죠.
네.
브랭코의 팀은 약 20만 줄 규모의 꽤 오래되고 큰 Rails 모놀리스 애플리케이션을 운영하고 있었대요.
20만 줄이면 꽤 크네요.
네. 근데 이제 성능 문제도 있고 배포도 좀 어렵고 이런 문제들을 해결하려고 이 모놀리스를 8개의 마이크로서비스로 분리하는 대규모 프로젝트를 감행했다고 합니다.
와, 8개로요? 큰 결정이었겠네요.
그렇죠. 그런데 그 결과가 어땠을까요? 브랭코가 자신의 블로그에 아주 솔직하게 썼어요. 그것은 실수였다. It was a mistake. 이렇게요.
아, 실수였다고요?
네, 마이크로서비스로 나누고 나니까 여러 서비스를 함께 배포해야 하는 복잡성은 오히려 10배나 증가했고 하나의 기능이 여러 서비스에 걸쳐 있을 때 문제 원인을 찾아 디버깅하는 건 훨씬 더 어려워졌다고 해요.
상상만 해도 머리가 아프네요.
그리고 서비스 간 데이터 동기화나 일관성을 유지하는 것도 계속 문제가 됐고요. 더 실망스러웠던 점은 정작 기대했던 성능 향상 효과는 거의 없었고 개발팀은 새로운 기능을 만드는 시간보다 늘어난 인프라를 관리하고 서비스 간 통신 문제를 해결하는 데 더 많은 시간을 쏟게 되었다는 겁니다. 뭔가 좀 잘못됐다는 생각이 들기 시작한 거죠.
아, 이게 참 여기서 Branko 팀이 내린 결론이 아주 중요합니다. 그들은 문제의 근본 원인을 좀 깊이 파고들었고 결국 시스템 성능 저하나 배포 문제의 진짜 원인이 모놀리스 아키텍처 그 자체가 아니었다는 사실을 깨달았어요.
아, 아키텍처 문제가 아니었다고요.
그럼 뭐였죠?
진짜 병목 지점은 데이터베이스 최적화 부족, 그러니까 비효율적인 SQL 쿼리나 누락된 데이터베이스 인덱스 같은 것들이었다는 거죠.
아, DB 문제였다.
네, 아키텍처를 바꾸는 대신에 데이터베이스 튜닝에 집중했다면 훨씬 적은 노력으로 더 큰 효과를 볼 수 있었을 거라는 거예요. 이 교훈을 얻고 나서 팀은 결국 분리했던 8개 서비스 중에서 5개를 다시 원래의 모놀리스로 합치기로 결정했고요. 정말로 독립성이 강한 3개 서비스만 남겨두기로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나서는 데이터베이스 최적화랑 배포 파이프라인 개선에 집중했죠.
와, 다시 합쳤다는 게 정말 놀랍네요. 엄청난 시간과 노력을 들였을 텐데.
그쵸. 이 사례가 우리에게 주는 핵심 통찰은 이거예요. 마이크로서비스가 마치 모든 문제의 만능 해결책처럼 이야기될 때가 있지만 섣불리 아키텍처 변경을 시도하기 전에 현재 시스템이 겪고 있는 문제의 진짜 근본 원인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진단하는 게 정말 중요하다는 겁니다. 어쩌면 문제는 아키텍처가 아니라 다른 곳, 예를 들면 데이터베이스나 코드 품질, 뭐 테스트 부족 이런 데 있을 수 있다는 거죠.
네, 정말 중요한 지적이네요. 겉으로 드러난 현상만 보고 성급하게 판단하면 안 되겠어요.
그렇죠. 그러고 나면 이런 질문이 자연스럽게 떠오릅니다. 그럼 도대체 마이크로서비스는 언제 그리고 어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의미 있는 선택이 될 수 있을까요?
바로 그 질문에 대한 하나의 흥미로운 답이 될 수 있는 앞선 사례와는 거의 정반대의 성공 스토리가 있습니다.
오, 반대 사례요?
네, 바로 스타트업 투자와 금융 서비스를 제공하는 AngelList 이야기인데요. 수석 엔지니어인 알렉산더 스테티스가 공유한 AngelList의 아키텍처 전략입니다.
AngelList는 상당히 복잡한 금융 관련 비즈니스 로직을 다루고 있음에도 놀랍게도 여전히 Rails 모놀리스 아키텍처를 기반으로 성공적으로 서비스를 확장해 나가고 있다고 합니다.
모놀리스로요? 그렇게 복잡한 도메인인데도요?
네, 저도 좀 놀랐어요. AngelList는 시스템이 커지면서 발생하는 복잡성을 해결하기 위해서 마이크로서비스로 시스템을 분리하는 대신 모듈형 모놀리스라는 접근 방식을 택했습니다.
모듈형 모놀리스.
네, 그러니까 하나의 큰 codebase 안에서 논리적으로 기능 단위를 잘 분리하고 관리하는 전략인데요. 이를 위해서 몇 가지 핵심 도구와 패턴을 아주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있더라고요.
어떤 것들이죠? 예를 들면 Rails 엔진 기능을 사용해서 codebase를 기능별 모듈로 나누고요. Shopify가 개발한 Packwork라는 도구를 이용해서 모듈 간의 의존성을 엄격하게 관리하고 의도치 않은 결합이 발생하는 걸 막는다고 합니다.
아, Packwork. 그거 저도 들어봤어요.
네, 마치 모놀리스 안에 여러 개의 작은 서비스가 있는 것처럼 경계를 명확히 하는 거죠. 운영은 하나로 하면서요.
또 다음과 같은 방법들도 병행하고 있대요. 우선 Active Record 모델의 callback 사용을 최소화하고 대신 서비스 객체, service object 패턴을 통해서 비즈니스 로직의 흐름을 명확하게 관리하고요.
네, callback은 좀 예측하기 어려울 때가 있죠?
그쵸. 그리고 정적 타입 검사 도구인 Sorbet이랑 관련 gem Boba를 도입해서 코드의 안정성과 가독성을 높이고 있다고 합니다.
타입 체크를 하는군요.
네. 그리고 백그라운드 작업 처리도 하나의 솔루션만 고집하지 않아요. Sidekiq, Good Job, Temporal 등 다양한 비동기 처리 도구들을 각 작업의 특성, 예를 들면 중요도나 실행 시간, 재시도 요구사항 같은 걸 고려해서 가장 적합한 걸 선택해서 유연하게 조합해서 사용한다고 해요.
상황에 맞게 도구를 선택하는군요.
유연하네요.
그리고 개발 환경에서 실제 데이터랑 유사한 테스트 데이터가 필요할 때가 있잖아요.
네, 꼭 필요하죠.
이걸 위해서 토닉이라는 도구로 운영 데이터를 안전하게 익명화하고 가공해서 로컬 개발 환경에서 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지원한다고 합니다. 이것도 참 좋아 보이더라고요.
네, 테스트 데이터 만드는 것도 은근히 일인데 좋은데요.
그리고 정말 인상적인 점, 이건 정말 와 했는데요. codebase의 건강 상태를 지속적으로 관리하고 개발 환경, DX를 개선하는 업무만을 전담하는 팀이 있대요. 이름도 정원사라고 부른다고 합니다.
정원사 팀이요. 와, 이름 멋있는데요. 그렇죠. 이 팀은 CI/CD 파이프라인 개선이나 공통 라이브러리 관리, 프레임워크 업그레이드 같은 걸 맡아서 다른 제품 개발팀들이 핵심 기능 개발에 더 집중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야, 이건 정말 대단한데요. AngelList 사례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핵심은 그들이 복잡성을 피하기 위해서 시스템을 물리적으로 나눈 게 아니라 모놀리스라는 틀 안에서 복잡성을 정면으로 마주하고 이걸 관리하는 방법을 선택했다는 점이에요.
아, 관리하는 방법?
네, Packwork 같은 도구는 마이크로서비스처럼 모듈 간 경계를 강제하는 효과를 주면서도 여러 서비스를 운영하는 데 따르는 인프라 관리 부담이나 분산 시스템의 복잡성은 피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이 정원사 팀의 존재는 모놀리스 아키텍처를 성공적으로 유지하기 위해서는 단순히 코드를 짜는 것 이상으로 codebase 자체를 건강하게 유지하고 개발 환경을 지속적으로 개선하려는 어떤 문화적인 투자, 조직적인 노력이 필수적이라는 걸 명확하게 보여주는 겁니다.
문화적 투자, 조직적 노력.
네, 이건 단순히 기술적인 선택을 넘어서 복잡성을 다루는 방식에 대한 아주 성숙하고 의도적인 접근이라고 평가할 수 있어요. 그들은 분할 대신에 잘 가꾸는 길을 택한 거죠.
와, 잘 가꾸는 길. 정말 멋진 표현이네요. 스타시스는 발표에서 Rails는 AngelList의 비밀 소스, secret sauce라고 표현할 정도로 Rails에 대한 강한 애정을 보였다고 하는데요.
오, 비밀 소스라고까지요?
네, Rails의 높은 생산성과 상대적으로 단순한 구조 덕분에 새로운 개발자가 합류해도 빠르게 적응하고 기여할 수 있다는 점을 큰 장점으로 꼽았다고요.
결국 AngelList의 사례는 적절한 도구와 패턴, 그리고 이런 정원사 팀 같은 지속적인 관리가 뒷받침된다면 모놀리스 아키텍처로도 충분히 복잡하고 규모 있는 서비스를 성공적으로 구축하고 확장할 수 있다는 강력한 증거를 보여주고 있는 셈입니다.
네, 아주 설득력 있는 사례죠.
자, 오늘 우리는 Rails 8.1에 추가된 여러 유용한 기능들, 뭐 중단된 작업 이어하기나 구조화된 logging, Local CI 지원, 심지어 스키마 column 정렬까지 이런 것들을 쭉 살펴봤습니다. 그리고 이와 함께 대규모 애플리케이션 아키텍처를 어떻게 가져갈 것인가에 대한 두 가지 상반된 접근법, 즉 마이크로서비스 전환 과정에서 어려움을 겪었던 브랑코의 이야기와 모듈형 모놀리스 전략으로 성공가도를 달리고 있는 AngelList의 사례를 비교하면서 좀 깊이 있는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이걸 보면서 확실해진 건 이 문제는 딱 하나의 정답만 있는 게 아니라는 사실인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오늘 논의를 통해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핵심은 이거라고 생각해요. 마이크로서비스 아키텍처가 제공하는 어떤 기술적인 매력이나 유연성, 그 이면에는 분명 운영상의 복잡성 증가라는 대가가 따른다는 거. 반대로 모놀리스를 유지하기로 결정했다면 AngelList 사례처럼 내부를 더 잘 구조화하고 code base의 건강을 유지하기 위한 지속적인 노력과 투자가 필요하다는 거죠.
그렇죠. 어느 쪽이든 그냥 되는 건 없군요.
네. 어떤 길을 선택할지는 결국 여러분의 팀이 처한 구체적인 상황, 해결하려는 문제의 진짜 본질, 브랑코 사례처럼 사실은 DB 문제였을 수도 있다는 점을 꼭 기억해야 하고요. 그리고 팀의 기술적인 역량이나 성숙도 같은 것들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신중하게 내려야 할 결정입니다.
그렇다면 이 모든 이야기들이 오늘 이 시간을 함께 하신 여러분에게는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Rails 8.1과 같은 최신 도구들이 어떤 방향으로 발전하고 있는지 이해하고 또 브랑코나 AngelList처럼 다른 팀들이 어떤 아키텍처 전략을 시도했고 어떤 결과를 얻었는지 아는 것. 이게 결국 여러분 자신의 프로젝트와 팀에 가장 적합한 기술적인 방향을 설정하고 현명한 결정을 내리는데 분명 큰 자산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다른 사람의 경험에서 배우는 게 중요하죠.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이런 질문을 하나 던지면서 마무리하고 싶습니다. AngelList의 그 정원사 팀 이야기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어요. 여러분이 지금 몸담고 있는 프로젝트나 팀은 현재 선택한 아키텍처가 뭐 모놀리스든 마이크로서비스든 아니면 그 중간 어디쯤이든 관계없이요. code base의 전반적인 건강 상태를 돌보고 개발 환경과 도구를 꾸준히 개선하고 가꾸는데 얼마나 의식적인 시간과 노력을 투자하고 계신가요?
정말 중요한 질문이네요.
네. 장기적인 성공과 지속 가능한 개발 속도를 유지하기 위해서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만큼의 정원 가꾸기가 잘 이루어지고 있는지 한 번쯤 진지하게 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시면 어떨까 합니다.